조 로건은 한 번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이건 내가 삼십 년 동안 중계를 하면서 본 가장 멍청한 파이터. 그리고 솔직히 이 경기를 본 후에는 그 말이 사실이라고 믿게 된. 그렇지 않다면 유에프씨가 진짜로 승부 조작을 하는 것일지도 모른. 왜냐하면 이런 의사결정은 다른 방식으로는 거의 설명이 불가능하기 때문. 유에프씨의 황금알 션 오말리는 차세대 스타로 신중하게 키워지고 있었. 화려한 타격과 하이라이트 릴을 장식할 만한 케이오를 보여주기 위해 그는 강하지만 특별히 두드러지지 않는 파이터 안드레 수쿰탓과 맞붙게 되어 기대는 단순해. 션이 쇼를 펼치고 타격전에서 압도하며 디비전의 미래라는 지위를 더욱 확고히 한다는 것이었. 그리고 대부분의 부분에서 그 계획은 완벽하게 들어맞아. 일 라운드에서 오말리는 수쿰탓을 완전히 압도해. 그의 스피드, 정확성, 창의성은 베테랑을 무너뜨렸고 모든 펀치가 클린 히트로 들어가 관중은 열광했다. 션은 스타일을 뽐내며 큰 타격을 마음껏 꽂아 넣었고 통계는 그의 압도적인 우위를 그대로 보여줬다. 이 라운드가 시작될 때 타격 수치는 오십일 대 구로 오말리가 앞서고 있었. 수쿰탓이 이 라운드에서 테이크다운을 성공시키긴 했지만 잠깐 위에서 눌러놓고 서브미션을 피한 것 외에는 별다른 데미지를 주지 못해 션이 또다시 확실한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듯 보였다. 그러다 재앙이 닥쳤. 오말리가 갑자기 왼쪽 다리를 다친 것이. 그는 거의 서있지도 못했고 눈에 띄는 고통 속에서 케이지 안을 절뚝이며 뛰어다녔. 그 순간 경기는 완전히 달라졌. 수쿰탓에겐 절호의 기회가 찾아와 더 이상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부상당한 상대. 사실상 가만히 서있는 표적이나 다름없어. 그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해. 타격전을 강요하고 로킥으로 다리를 공략하거나 오말리를 펜스에 몰아넣어 레프리가 경기를 중단하게 만들면 되는 상황이었. 티에코는 눈앞에 있었고 그냥 가져가기만 하면 됐다. 그런데 수쿰탓은 한쪽 다리밖에 못 쓰는 상대를 상대로 타격전을 이어가지 않고 테이크다운을 시도했다. 그는 오말리를 실제로 매트로 끌어내려. 거기는 션이 몸을 묶어서 방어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다. 관중은 충격에 휩싸여 탄성을 질렀다. 해설을 맡은 조 로건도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커리어 자살이었다. 종소리가 울렸을 때 손을 들어올린 건 션이었고 수쿰탓은 경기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의 바이럴 사례로 남게 되었다.